호스트바 마담은 어떻게 시작되냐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어머.
좋아요. 남자친구가 호바 실장인데 제가 거기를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일반 선수들이랑은 다르다 이러는데 방에 잠깐 들어가면 연락도 안 되고 손님 관리라고 저랑 있을 때 카톡 계속 주고받고 밥도 같이 먹고 그러던데 괜찮은 거 맞을까요?
근데 어떻게 호빠 마담이랑 어떻게 사귀게 됐는데? 어떻게 알게 됐는데요, 아가씨? 일반인이 어떻게 해야 호빠 마담이랑 사귈 수 있죠? 아, 정말 궁금하네요. 그것부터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디서 만났길래 호빠 마담을 사귈 수 있는 거죠? 어? 아니, 클럽 가갖고 만났는데 나 직업이 호빠 마담이에요! 이 질을 하는 남자랑 사귀었을 리는 없고. 제일 친한 친구 오빠래요. 제일 친한 친구의 오빠가, 아니, 제일 친한 오빠가 호빠 마담을 너한테 소개시켜줬다고? 근데 사귀면서 직업을 말했다고? 사귀고 있는 너도 독특하긴 하다. 그건 알고 있지. 너무 재밌는 얘긴데, 너가 친한 베스트 프렌드가 호빠 마담을 소개시켜줘갖고 너가 호빠 마담이랑 사귄다 그랬잖아. 근데 솔직히 말해갖고 만약에 네가 호빠 마담이랑 사귀는데, 어? 내 남자친구가 호빠 마담이래. 나는 호빠를 가본 적이 없어. 그러면은 기본적인 상식으로 호빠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고 그러지 않을까? 마담이 무슨 일을 하는지 연락이 왜 안 되는지 이미 너가 다 조사를 해봤을지 않았을까? 남자친구라면? 만약에 사귀기 전에 호빠 마담인 걸 알고 사귀었으면은 네가 이미 그 호빠 마담이 뭐 하는 직업인지 다 알아봤을 거고, 나중에 알아봤다 한들 검색을 다 해봤을 것 같은데? 다 알아봤을 거 아닐까? 어제 사귄 것도 아닐 거 아니야. 응? 아니, 호빠 마담이라고 지금 알고 있는 거 보면 남자친구가 고백을 했을 것 같은데, 어? 사귄 지 꽤 오래됐는데 나중에 고백했을 리도 없고. 글쎄, 너 남자친구가 호빠 마담인데 연락이 안 되는데 무슨 일을 하는 게 맞을까요? 라는 얘기가 이게 나는 약간 너가 하고 있는 일을 나한테 거짓말하든가 아니면 남자친구 이야기가 거짓말이든가 두 가지 중 하나일 것 같아요. 뭐든 진짜일 것 같진 않아. 모든 거짓말이 약간 섞여있는 그런 고민 상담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말이 안 돼, 사실. 맞잖아. 일반적인 상식을 갖고 있는 여자애가 남자친구가 호스트바 마담하고 있다는데 그거를 사귈 리도 없고, 내 생각엔 그래. 사귈 리도 없을 뿐더러 그거를 여지껏 조사를 안 해서 아무것도 직업을 모른다? 약간 이게 뭐 물어봤으니까 뭐 얘기는 해주겠는데 호빠 마담 뭐하긴 뭐해. 그냥 몸 파는 남자애들 여자 손님한테 갖다 붙이고 겸사겸사 자기도 이제 호빠 마담이 그냥 될 순 없는 거 알고 있어요? 호빠 마담이 내가 재밌는 건 뭐 얘기해주겠지만 호스트바 마담이 구인구직처럼 호스트바 마담 모집합니다 이래갖고 호스트바 마담 하고 싶은 사람들이 다 가게에 와갖고 면접 보고 그런 게 아니에요. 호스트바 마담은 어떻게 시작되냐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왕년에 선수 일을 했는데 나이를 많이 처먹어갖고 의리로 알고 있는 이제 여자 손님, 나랑 한번 잤던 여자 손님들인데 내가 늙으니까 이 여자 손님들도 나를 안 찾고 젊은 손님들을 찾으니까 이 여자 손님이랑 정으로 알고 지내갖고 이 손님들을 내가 손님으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그러니까 왕년의 선수 출신. 두 번째, 왕년의 웨이터 출신. 왕년의 웨이터 출신인데 내가 알고 있는 손님들이 많으니까 너 한번 새끼마담 해. 이래갖고 새끼마담이 되는 스타일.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게이 오빠 같은 경우는 웨이터만 모집해갖고 웨이터만 시키는 경우는 있는데 일반 오빠 같은 경우는 웨이터를 따로 모집할 필요가 없어요. 왠 줄 알아? 선수들 중에서 꽁치고 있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오늘 돈 못 번 애들. 그럼 걔네들한테 가갖고 얘 너 과일 썰 줄 아니? 이러면 과일 썰 줄 알아요. 그러면은 걔네들한테 웨이터 시키는 거야. 그럼 걔네들이 웨이터 하면서 웨이터를 잘해. 그럼 너 오늘부터 웨이터 해. 이런 경우밖에 없어요. 우리 가게 호스트바인데 웨이터 모집합니다. 이런 경우 없어요. 일반 호스트바는 이런 경우가 없어요. 왜냐면은 꽁치고 있는 애들 아무 애들한테 과일 썰라 그러면 걔가 웨이터인 거야. 근데 또 걔가 웨이터 일을 잘하고 이제 손님한테 싹싹하게 잘 구면 너 오늘부터 웨이터. 그러니까 결국에는 마담 루트가 무조건 선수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작은 무조건 선수야. 호스트바 선수가 마담이 되는 거예요. 그 방법 말고는 없어요. 게이 오빠 같은 경우는 바닥이 좁으니까 내가 막 왔다 갔다 거리면서 어차피 게이 바닥 애들을 다 알잖아. 그러니까 나 마담 시켜주세요 이러면은 그래 월급 안 주고 너 마담 해봐 이런 경우가 가능하긴 해. 근데 일반 바닥은 너무 넓어갖고 선수로 시작하지 않는 마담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응. 그러니까 결국에는 선수야. 결국엔 선수 출신 마담인 거야. 나이가 드니까 여자 손님들이 나를 안 찾으니까 내가 마담으로 바꾼 것 뿐이지, 손님들이 어머 마담 오빠 괜찮다 이러면은 손님 옆에 앉아갖고 키스하고 막 허벅지도 만지고 그래요, 마담들이. 물론 이거는 좀 어느 정도 반만한 이제 마담? 주작 아니래. 아기공주 이슬이가 뭐 그 주작 아니래. 주작은 아닌 것 같은데 너가 했던 모든 멘트 중에 거짓말은 어느 정도 하나는 들어가 있다고 나는 봐요. 그러니까 주작은 아닌 것 같아. 네 남자친구가 뭐 마담이든지 그런 건 맞는 것 같은데 너가 했던 고민 상담 중에서 거짓말은 딱 하나는 무조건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아니면 앞뒤가 안 맞아요. 내 생각에는 뭐 세 가지 경우밖에 없을 것 같아. 너가 호스트바를 놀러 갔는데 아는 호빠 선수랑 친하게 됐는데 그 선수가 뭐 마담 오빠를 소개를 시켜줬다. 아니면은 두 번째, 너가 직업이 아가씨인데 뭐 아가씨가 호스트바 놀러 갔다가 마담이랑 친해져갖고 마담이랑 사귀겠다. 세 번째, 네가 아가씨인데 호스트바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아가씨인데 같은 가게 아가씨가 소개를 시켜줬다. 네 번째, 호스트바 마담 애인이 거짓말이다. 요거 네 개 아닌 이상 뭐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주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응? 오빠 호빠 선수가 실수로 자기 소중이 사진 보냈는데 진짜 실수일까요? 아닐걸? 그냥 매력 어필 같은 걸걸? 가끔가다 나도 옛날에 호빠를 놀러 간 적이 있다? <clears throat> 근데 호빠를 한번 놀러 갔는데 그 호빠 선수가 나한테 이제 자기 이제 소중이 사진을 나한테 보내는 거야. 응. 나한테 소중이 사진을 보냈는데 소중이가 또 그렇게 실수로 보냈다고 하는 애들 특징이 뭐냐면 소중이가 존나게 커요. 존나게 크고 또 소중이가 존나게 이뻐. 그리고 본인이 그걸 알고 있어. 내 소중이는 예뻐. 막 이런 걸 알고 있어. 본인이. 그래. 그 존나게 큰 거야. 어. 존나게 큰 거야. 그래갖고 이제 또 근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 그런 매력 어필이 또 이게 크리티컬이 들어간다? 그래. 아, 근데 똥 싸다가 보낸 사진이 있는데. 아우, 똥 싸다가 네 생각났나 보죠. 네 얼굴이 똥같이 생겼나 보죠.
김하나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머. 그래갖고 소중이 사진을 나한테 보내는 거야. 근데 그게 또 매력 어필이 되더라고. 그리고 다음에 또 호빠 갔을 때 걔 안 쳐줬잖니. 알지? 걔 안 쳐줬어. 어. 너 왜 나한테 그런 음흉한 사진 보냈어? 이러면서. 그랬더니 음흉한 사진 사실 일부러 보냈다면서. 형이 자기 한번 안 쳐주길 바라면서 일부러 보냈다면서. 그래서 알았어. 다음에도 안 쳐줄게. 이러고 안 쳤죠. 응. 근데 일을 너무 못해. 응. <clears throat> 일을 너무 너무 소중이만 믿고 깝치는 스타일이라 내가 한 번, 두 번째 딱 안 쳤을 때 아, 재미가 없다 이래갖고 두 번 다시는 안 쳤죠. <clears throat> 그랬더니 이제 아예 소중이 한번 사진을 한번 더 보냈잖니 나한테. 그래갖고 내가 답장으로 더 이상 매력으로 느끼지 않아. 내가 이렇게 답장 보냈더니 유유 이랬더라고. 다른 영감들한테나 이래. 내가 이랬더니 유유 이러더라고. 그래서 뭐 어떡하겠니. <clears throat> 그 소중이 믿고 너무 깝친다니까. 근데 소중이가 너무 커요. 소중이가 얼마나 크냐면 무슨 그걸로 그 야구 빠따 마냥 애새끼들 때려도 애들이 잘못했어요 할 정도로 진짜 존나게 커요. 그래, 소중이가 너무 거대하고 무시무시하다니까. 무시무시한 정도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야구 몽둥이도 아니야. 그거는 아주 무시무시한 아주 폭력적인 무기예요. <clears throat> 근데 나 봐버렸어. 응? 이미 봐버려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clears throat> 아, 그래갖고 막 자기 거 만져보라 그랬는데, 아, 왠지 만지면은 책임져야 될 것 같아갖고 안 만진다 그랬어. 그 호빠 룸에서, 아, 형 제 거 한번 만져보실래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야, 괜찮아. 그랬더니, 제가 세워드릴 수 있다면서 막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너 이런 식으로 장사하니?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형한테만 장사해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형은 이런 장사 안 좋아한다. 내가 싫어야지.
안내김님 슈퍼채팅 11,000원 감사합니다.